화이트무스 리프레임은 역사를 바로 보고 인물을 제대로 알며 고정관념을 돌아보려고 노력합니다. 왜곡과 조작, 선동에 흔들리지 않고 깊은 사유와 합리적 근거를 바탕으로 현상을 바로 보기 위해 최선을 다하려 합니다.
자, 오늘 이 부는 정말 중요한 코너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대한민국 기업에 보관된 이 고객 정보가 이 털린다라는 보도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얼마 전에 그 에스케이티 한번 털려가지고 난리 나지 않았습니까?
네. 음.
이번에는 또 더 예민한 카드 회사
음. 네.
음.
롯데카드에서 에스케이티보다 훨씬 많은 양의 고객 정보가 털렸어요. 이거 매우 심각하고 매우 불안합니다. 워낙 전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또 전문가 한분 모셨거든요.
네.
지금 만나러 갑니다. 고객 정보 털린다. 자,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 정보보호대학원이라는 게 있나 봐.
<laughs> 와.
딱 여기에 가장 최적화된 전문가입니다.
예. 네.
고려대 정보보호대학원 김승주 교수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나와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롯데카드 고객 오윤혜님 박수로 모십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영혼 털려서도 힘든데 내 지갑까지 털려야 되겠습니까?
음.
아,
화가 많이 나.
아니
심지어 에스케이인데
예.
자, 그
<laughs> 롯데카드까지.
아, 아 롯데카드 아니에요?
롯데카드 털렸어요, 안 털렸어요?
아, 문자만 왔죠.
뭐라고요?
예. 그냥 뭐 유출됐다고.
아니, 그 롯데카드 고객은 맞아요?
예. 롯데카드 고객이 아닙니다.
아, 고객
<laughs>
아니, 저는 저는 왔어요, 문자.
아닙니다. <laughs> 네. 아, 롯데카드 고객입니다.
예. 그래서 털렸어요.
어, 뭐라고? 어, 털렸다고 연락 왔어?
예. 그래 가지고 재발급 신청을 했죠, 카드.
아니, 털렸는데 왜 재발급을 해요?
와, 진짜로?
해지를 안 하고?
카드를?
예.
아, 제가 이 카드는 예, 뭐 다른 거랑 결제
포인트도 있고 뭐 그렇겠지.
어.
서비스가, 그리고 저 에스케이티거든요. 또 털려 가지고
<laughs> 이중 털렸네.
와, 이지선 다 털렸네.
그래 갖고 핸드폰을 바꿨어요.
다 털렸어, 얘는.
<laughs> 전 다 털렸어요.
아, 바, 아, 어떡, 어떡하죠?
얘 다 털렸다고. 얘 개인정보는 그냥 공공재 돼버렸습니다.
예.
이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좀
심각한 문제입니다.
음.
시작일 것 같아요. 롯데카드에서 끝낼 것인가 이런 것도 좀 걱정이
그렇지.
음,
됩니다.
매우
맞아요.
네.
심각합니다.
네.
자, 이 상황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정리하고요. 우리 교수님에게 아주 전문적인 부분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십사일과 팔월 십오일 이틀에 걸쳐서 해킹이 일어났습니다.
네.
그래서 이백구십칠만 명, 약 이백 기가바이트의 회원 정보가 유출되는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gasps>
네.
그중 이십팔만 명은요. 이거 진짜 이건 위험해 보여. 주민등록번호,
음.
음.
카드 번호, 그리고 카드 뒤에 있는 그 유효성 확인 코드, 그 씨브이씨,
네.
음.
씨비씨 네.
그리고 비밀번호 두 자리, 이게 다
두 자리. 여기까지 돌
아 진짜 진짜 짜증나.
유출됐다는 거야. 짜증 나는 게 아니야. 이건 되게 심각해. 근데 더 문제는
아 씨. 예.
롯데카드가 털린 줄도 몰랐다는 거야.
아.
얼마나 얼마 동안이요?
와, 한참 동안 털린 줄을 몰랐어요.
와 씨 진짜 이 바보들.
나 이거 너무 무서워.
이게 문제인 거죠.
이게 제일 문제지. 사실
맞습니다.
음.
털린 것도 문제지만 교수님이 이제 제가 아는 건 여기까지거든요.
맞아.
<laughs>
<laughs> 교수님이 잘 성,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요새 저한테 이제 인터뷰 요청하시는 많은 분들이 가장 첫 마디가 뭐냐면
네.
네.
왜 요새 이렇게 많이 털립니까?
어, 네네네.
음.
왜 해킹이 이렇게 많이 발생합니까?
맞아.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하세요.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에스케이티만 보더라도 해커의 최초 침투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네. 아, 그랬어요.
음? 와.
그런데 그게 발견된 게 최근에 발견된 거거든요.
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교수님?
와, 심각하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 왜 지금 털립니까는 올바른 질문이 아니고요.
예.
아.
왜 옛날부터 해킹 시도가 있어 왔는데 그걸 지금에야 발견하고 있는 겁니까?
몰라요.
이게 올바른 질문입니다.
와, 이 너무 더 심각해지네.
그 우 아 네.
그러면 훨씬 심각하죠.
음.
훨씬 심각하죠.
네.
우리나라 보안 실력이 좀 낮은 편인가요? 사이버 보안?
어, 그것 자체가 우리나라는 굉장히 강력한 보안 체계를 운영하던 나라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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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망분리 정책 또는 폐쇄망 정책이라고 하는 겁니다.
망.
네.
네.
우리가 군이라든가 아니면 정부기관, 공공기관, 금융기관에 가면 업무용 피씨를 전부 다 인터넷과 끊어놓습니다.
음.
아예
아.
음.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네.
아, 해킹 방지용으로.
네, 그러니까 인터넷과 다 끊어놓으니까
어.
음.
들어갈 수가 없죠.
그쵸.
음.
네.
이걸 망분리 정책
아, 망분리
네.
또는 폐쇄망 정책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책.
네.
네네.
네.
이걸 이천육 년도부터 해오고 있었습니다.
네.
네.
잘했, 잘했는데요?
굉장히 오랫동안 해왔죠.
예.
음.
그래서 항상 사고가 나면 씨이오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씨이오가?
내부자.
우리는 폐쇄망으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음.
어.
음.
정보가 나갈 리가 없습니다.
아, 나가진 않는다.
항상 이렇게 시작하죠.
아, 아, 그랬나요?
음.
어.
그런데 해보면 다 뚫고 들어온 겁니다.
어떻게?
아 망 분리를 해도?
어떡해?
그렇죠. 망 분리 정책이
예.
네.
예.
이천육 년부터 시행돼 왔는데 사실 잘 돼 왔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무력화된 시점이 있습니다.
어, 언제요?
음.
언제요?
코로나 때죠.
코로나 때 왜요?
코로 왜 왜요?
왜요?
재택근무하면서.
아, 이걸 풀었구나.
예?
그래서 그때.
그렇죠.
아 사무실에서 집으로 가야 되니까.
아. 아, 그렇구나.
그때 언론 기사를 잘 보시면 금융권이든 어디든 어, 망분리를 한시적으로 풀겠습니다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그래서 그때부터 공격이 급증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상황이 더 악화된 게 코로나 끝나고 나서 어, 끊었던 어떤 여러 가지 접점들, 끊어 연결됐던 선들을
네.
예.
어, 네.
다시 끊어야 되는데 그런 조치 자체를 안 한 거예요.
네. 왜?
이제 그, 왜냐하면 그 후속적으로 에이아이 정책이라든가 클라우드 정책이 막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네.
음.
아, 그러니까 망분리 정책으로는 그런 것들을 담아낼 수가 없었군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연결된 게 점점점 넓어지는 겁니다.
아.
그렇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망분리 정책이라는 데에 극도로 의존을 해오다 보니까 한 번 뚫고 들어오면 면역 체계가 없는
아. 아.
아 대책이
거예요.
아, 그렇구나.
없어. <gasps>
그러니까 옛날부터 코로나 시점 이후부터 계속 뚫려왔던 거고 그걸 모르고 있다가 에스케이텔레콤 사태 때 어 이거 이렇게 큰일 났잖아
예.
어어.
어.
이러면서 모든 부처가 우리는 이상 없는지 점검해봐.
네.
예.
아.
이러니까 금융부터 시작해서 모든 데가 자체 조사들을 막 강화하면서 하는 겁니다.
아, 그렇게 된
그때서야.
그러니까 이제 발견 못했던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이고
거예요.
네.
아.
그게 한꺼번에 보도가 되니까 지금 우리는 어떤 착시 현상을 갖고 있냐면 왜 지금 이렇게 해킹이
예.
아.
빈발하고 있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맞아요.
음. 너무 신기하다.
야, 이거 처음 알아. 이런 얘기는 왜 안 하고 다니세요?
그 교수님이 하셨으 하셨어야죠.
교수님이.
코로나 끝나고 "이렇게 가면 안 됩니다.
그렇지, 그때 어, 교수님이 이렇게 딱 자켓 입고 나가서 이거 빨리 다시 망 분리 정책 다시 가야 됩니다.
전문가들이." <laughs> 어. <laughs> 큰일 납니다.
이 큰일 납니다. 왜 이런 거 안 하셨어요?
일 인 시위 하셨어야죠,
제가
이런 거 사과하셔야
교수님.
제가 아까 밖에서 이렇게
돼.
네.
대기하면서
예.
네.
<laughs>
나 여기서 분명히 엔티가 또 엄청 생길 것 같다.
예, 이거 욕먹어도
<laughs> 네.
사실은 우리 망분리
됩니다.
<laughs>
정책을
음.
예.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좀 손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코로나 때 연결되기 시작했고 에이아이 정책도 들어오기 때문에
네.
음.
내부적으로 좀 면역력을 키워야 됩니다. 이런 얘기는 제가 진짜 오래전부터 했고요.
네. 음.
네.
네.
저는 문재인 정부 때도 대통령 자문기구에 있어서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었고
어. 어.
음.
역대 정부 때 제가 계속 얘기를 했어요.
네.
근데요.
그런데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은 겁니다.
말 안 들어?
그래요?
답답하다.
<laughs>
어.
네. 이번엔 받아들여져야죠. 이거 진짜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아니 근데 지금은 이제 망분리 정책으로 가기는 어려울 거 아닙니까?
예. 어려
그죠? 그거는 그죠?
에이아이를 못해요, 그럼.
그러니까 그
음.
네.
얘기는 이제 할 필요 없는 거잖아요.
그렇구나.
그러니까 면역력을 키우는 정책으로 바꿔야죠.
면역력을 키워야 되잖아. 그렇지.
그렇죠.
음.
거기서부터 우리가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이야기를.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데 그 지금 수준은 어느 정도입니까?
처참해요?
처참하죠. 그러니까
아.
어.
면역력이 없어 왔으니까 우린 무균실에서 살아왔거든요.
아이고.
음.
그래서 지금 제일 걱정되는 것이 모두의 에이아이 정책을 갈 수밖에 없어요, 우린.
네.
그, 그거는 어쩔 수 없죠.
왜냐하면 에이아이에 모든 걸 걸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그런데 우린 망분리 세상에서만 살아왔단 말이에요.
아, 어떡해.
네.
그러면 망분리가 없어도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정책으로 바뀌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보안 패러다임을 전환시키는 거하고
음.
어.
모두의 에이아이 정책을 동시에 추진해야 되니까
어.
어.
우리는 시간이 너무 없는 겁니다.
와, 이거 굉장히 심각한
음.
사실 그래서 매불쇼에서 어, 섭외 요청을 하셨을 때
문제네. 네.
예.
제가 이 말씀 드리려고 우린 시간이 없고
어.
시간이
네.
이걸 대통령께서 조금 짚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없고.
음.
해서 제가 나왔던 거고요.
네.
네.
지금 대통령께서 모두의 에이아이 정책만 얘기를 하시면 이제 일선의 기업들이나 정부가 움직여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우리도 에이아이 해야 되니까.
그, 맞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실무자들은 어, 저희가 망분리만 하고 있어서 보안 솔루션들을 좀 더 도입해서
네.
음.
우리 면역력을 올려야 되는데요. 이런 얘기를 하면
음. 네.
음.
야, 에이아이 하라니까 왜 보안 얘기를 하고 있어? 이렇게 한단 말이죠.
아. 아, 네네네.
그래서 대통령께서 모두 에이아이를 해야 되고
네.
음.
그리고 우리는 면역력이 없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이 잘 펼쳐지려면
네.
네.
보안에도 신경 써야 됩니다. 요 두 가지를 같이 얘기해 주셔야
음.
아.
기업들이 예산을 그 두 가지에 다 반영하거든요.
음.
그래야 우리의 에이아이 정책이 안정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겁니다.
아. 와, 너무 중요한 말씀이네. 이 중요한 얘기가 왜 공론화 안 되는 거지?
그럼 망분리를 안 하더라도 에이아이 하면서 보안을 철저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 거예요?
여러 기법들이 나와 있고 이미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그런 것들을 다 씁니다.
어.
아, 거기는 망분리 정책을 안 써왔던 나라기 때문에.
그렇군요.
거기는 우리처럼 이렇게 단순 무식한 뭐 인터넷 시장 다 끊어 이런 정책을 하진 않았죠.
어. 어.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계속해서 기술 개발 이루어지고 그런 게 다 적용이 되어 왔겠지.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같이 개발되어 왔겠죠. 정, 발전되고.
네.
그럼 우리나라에서 지금 해킹 사고 관련해서 지금 보도되는 거, 이 이상의 사고가 훨씬 많았을 거라고 보시는 거군요.
제가 육 페이지
네.
육
자료를 한번
어, 또, 또 뭔데 무서운 얘기 하지
페이지.
보여주시면 제가 여기 뭐 코끼리 다리 만지기 같은 언론 이렇게 얘기를
마시고.
어, 네.
했는데
네.
네.
지금 보시는 기사들이 아마 많이들 보시는 걸 거예요.
음.
그렇죠? 뭐 통신사가 뚫렸다,
네.
음.
어, 네.
네.
카드사가 뚫렸다, 기타 등등.
네. 네,
네.
음.
맞아요.
지금 해킹과 관련한 모든 기사는 기업과 관련한 기사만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 예, 맞아요.
네네.
저는 이런 보도는 굉장히 잘못된 보도라고 봐요.
설마 정부도?
왜요?
왜냐하면
고리 꼬리 자르기?
응.
구 페이지 잠깐만 올려주실래요?
왜 또 뭔데? 와, 큰일 났네.
지금 제가 어, 어떤 보고서 하나를 발췌해서 갖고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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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국에는 Phrack, 그러니까 P H R A C K라고 그래서 Phrack이라고 하는 매거진이 있습니다.
네.
네.
잡지인데 해커들이 보는 잡지입니다.
어어.
여, 여기에 글을 실으려면 아주 엄선된 글만 올라와요.
네. 네.
네.
근데 작, 그러니까 지난달에 나온 이 잡지에 지금 저 화면상의 왼쪽에 보이는 기사가 실렸습니다.
네. 어.
에이피티 다운이라고 써 있죠.
네.
이게 이제 뭐냐면 외국의 좋은 해커 두 명이
네.
음.
나쁜 해커의 컴퓨터를 해킹한 거예요.
어.
아 네.
어 네.
어어.
그래서 거기서 정보를 다 갖고 온 겁니다.
우와.
어어어어.
그래서 그 내용을 봤더니
예, 뭐가 있어요?
네. 어.
우리나라 정부기관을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해킹하고 있었다라는 내용이에요.
야, 이 미쳤네.
대한민국을요?
와.
그래서
와, 씨.
<laughs> 진짜요?
네, 그래서 실제로 뚫린 곳이 뭐 방첩사, 통일부,
<gasps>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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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예?
에?
외교부 뭐 안 뚫린 데가 없습니다.
그게 언제 뚫린 거예요?
그게 과거서부터 뭐 뚫린 시간은 다 다르고요. 그런데 우린 모르고 있었죠.
아.
그런데
와.
네.
거기 굉장히 방대한 내용이 있는데
어.
어머나.
그중에 가장 심각한 거 딱 하나만 보여드리면
네.
네.
십이 페이지 자료 잠깐 보여주실래요?
와, 씨, 어떡하냐, 이거. 큰일이네.
우리나라는 온나라 시스템이라는 걸 운영합니다.
맞아요. 이거 많이 들었죠?
이 온나라 시스템이라고 하는 건 중앙행정기관이나
네.
음.
음.
기초지자체, 광역단체에서 보고서를 공유한다거나 회의록을 공유한다거나 아니면 메모 자료 같은 걸 공유하는 시스템입니다.
네. 네.
네.
거의 뭐, 어, 정부 부처 공무원들이 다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이거는 외부 인터넷에서는 접속할 수가 없습니다.
네.
어 네.
음.
공무원들만 쓰는 것이고
응응.
네.
폐쇄망 형태로 운영되기 때문에
음.
예.
네.
네.
이게 뚫렸습니다.
아.
이게 완벽하게 뚫렸고요.
예.
실제로 아이디하고 비번, 공무원들의 아이디 비번도 탈취당해서 거기서 오가는 데이터를 다 본 거예요.
어. 이거는 진짜 큰일 났네.
이 내용이 실제 잡지에 실려 있었고
어머나.
와.
제가 듣기로는 우리 정보기관에서 이건 사실이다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아이고, 이거 오늘 진짜 너무 큰 이야기다.
아이고.
그런데 지금 뭐냐면 이 잡지에 나온 내용이 사실이다는 확인을 했는데
뭐야.
네.
네.
우리 통신사 해킹 당하면 국회의원분들께서 전수조사해 이러고 막 불호령을 내리시잖아요.
맞아요.
예.
네.
예예.
아직 전수조사를 하진 못했어요.
왜요?
그래서 잡지의 내용이 사실이라는 확인이 됐는데
네.
예.
네.
네.
이런 어떤 쥐구멍, 그러니까 우리가 backdoor라고 하죠.
네.
해커들이 심어놓은 backdoor가 얼마나 더 존재하는지, 도대체 얼마나 방대한 양의 데이터가 털린 건지가
아이고.
예.
아직 조사가 안 됐습니다.
아이티 강국이라서 털은 겁니까?
야.
와, 이건 진짜 너무 시,
우리나라도 어 이거
와.
이 충격이다, 충격이야.
어떡해요?
이거는 보도자료 보신 적이 거의 없잖아요.
없어요, 없어.
처음 들었는데.
충격이다.
그리고 내용을 보더라도
예.
음.
지금 아까 카드사 얘기하신 것보다 훨씬 크죠?
네.
한 이건 한 천 배 크죠.
아이 큰일이죠 이거.
그래서 저는 어디 나가면
예.
와.
언론사가 기업만 얘기를 하시면 또 정치권에서 기업 얘기만 하면 착시 현상을 줘서 올바른 정책을 세울 수 없다.
네.
이 얘기를 하는
와.
음.
겁니다. 그래서 저는 기업의 위기가 아니고 우리나라 국가의 위기 상황인 겁니다.
그러네요. 와.
그리고 그 위기는 코로나 때 이후부터 증폭돼 왔던 거고요.
아니 그 예를 들어서 정부기관에서 안보와 관련된
음.
그러니까.
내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다 유출되고
음.
음.
대한민국의 엄청난 국책 사업도 다 유출된다는 얘기거든.
프렉 보고서에서 온나라 시스템, 그러니까 아까 제가 이미 침투를 해서 backdoor를 심었고 그리고 공무원의 아이디 비번을 전부 다 알아서 시스템 안으로 들어갔다 그랬잖아요.
음.
네.
네.
와.
그 아이디 비번이 유출된 것이 프렉 보고서상에는 해양수산부와 통일부로 나와 있습니다.
<gasps> 와.
그런데 이건 해커 한 명이고요.
예.
보통
네.
와.
해커들은 팀을 이뤄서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다른 피씨에는 어떤 것들이 더 들어가 있는지는 모르죠.
야 너무 무섭다 이거.
아니 이거는 롯데카드 이야기할 줄 알았는데 더 심각한 게 지금
나도 이거는 더 심각하네.
어. 음.
네 나라가 털렸네.
이게 생각보다 엄청 심각하네.
나라가 털린 거죠.
그쵸?
그래서 제가 모두의 에이아이 정책을 하기 전에 음. 지금 이런 backdoor 다 조치하셔야 되고 면역력이 강한 체계로 빨리 바꾼 상태에서 에이아이가 올라가야 된다고 얘기를 한 거고요.
음.
그렇네요.
대통령께서 기업의 과징금 얘기를 하시기 전에 국가 위기 상황이니까
음. 음.
와.
빨리 특단의 대책을 마련하라고 지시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와.
아니 그럼 다른 나라는 어때요? 다른 나라. 우리만 그런 거예요? 아니면
아니 그러니까 다른 나라는 그 폐쇄망 정책을 안 썼기 때문에 거기에 발맞춰서 같이 이렇게 성장을 해왔다는 거야.
예. 어.
근데 우리는
아.
그러니까 폐쇄망 정책의 단점이 이런 겁니다. 한 번 뚫리면 왕창 털리는 겁니다.
아이고.
특히 통일부가 털렸으면은 누가 장난치면은 약간 우리나라는 지금 또 남북으로 갈라져 있는데 또 위험한 상황에 노출될 수도 있는 거고.
큰일이네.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야.
너무 무섭네요.
만약에 국토부, 기재부 이런 데 털려면 털렸는지 안 털렸는지 모르겠지만 그럼 예를 들어 그 엄청난 돈을 주고 팔면 돼요.
네.
그러면 그 정보를 산 사람이 예를 들어서 아주 쉽게만 생각해도 땅을 산다든지 뭐 그러면
음. 그치.
장난칠 수 있겠네요.
지금 사실은
너무 활용할 게
아.
온나라 시스템만 보여드린 거고요.
많지.
예.
십삼 페이지 잠깐 보여주실래요?
네.
우리가 기업 얘기할 때 소스코드 유출됐다고 얘기들 많이 하시죠? 공무원들이 쓰는 공인인증서 소스코드 유출됐고요. 그다음에 공무원들 내부 메일 서버에 소스코드 유출됐습니다.
<gasps> 저거를 이렇게 해커들은 좀 실력이 진짜 대단한 해커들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아니면은 지금 웬만한 해커들도 다 털 수 있을 만큼 우리나라가 좀 많이 무방비인 거예요?
그게 우리나라는 이제 보안을 그렇게 허술하게 하는 나라는 아닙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네.
음.
망분리에 지나치게 의존했는데 그 패러다임을 바꿔줬어야 되거든요. 그걸 언제 바꿨어야 되냐면 스마트폰이 도입됐을 때 바꿨어야 돼요.
네.
음.
우리가 애플 스마트폰이 막 치고 들어왔을 때 사람들이 이제는 스마트 워크가 가능해 막 이랬거든요.
네. 네.
예예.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공무원들도 에이 우리나라에서 스마트 워크가 어떻게 돼? 우리는 얼굴 보고 일 지시하는 데인데.
음음 음.
음.
그러면서 다른 나라는 그렇게 될지 몰라도 우리는 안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더군다나 망분리도 했으니까.
아. 아.
그런데 갑자기 강제적으로 스마트 워크를 하게 된 거예요.
아.
아.
코로나 때.
그쵸. 음.
그러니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갑자기 망이 연결되니까
네.
아.
지금 우리가 보안 정책은 정책 전환이 안 돼 있고 그런 그래서 면역력이 없는 상태에서 망이 연결되니까 대책이 안 서는 거고 후속해서 에이아이 정책이 계속 밀물듯이 들어오니까 속절없이 무너지는 거죠.
음. 네.
게다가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인터넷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인터넷 갖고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네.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사고가 나도 크게 나는 거죠.
야, 이거는 사실 이 매불쇼에서 다룰 내용이 아니야.
다룰 예 지금 국가 회의에서 안보 회의.
이거는 어 아니 일단 뭐 피디 수첩 등등해서 이 공론화해서 이건 바로 지금 이거는 진짜로 지금 바로 응급조치를 해야 돼.
네. 그렇네요.
바로.
맞습니다.
어. 이 보안이 쪼끔 돈이 많이 듭니까? 기술력, 돈, 비용.
와.
그게 안 하던 걸 갑자기 하려고 그러면 아무래도 초기 비용이 많이 들고요.
네.
그런데 비용보다 더 큰 문제는 안 하던 걸 하려고 그러면 인력이 필요한데 그 인력이 없는 거예요.
음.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말하는 인력이라는 그 보안 관련 그 고급 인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보안 관련 인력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망분리가 없다는 전제하에도 보안 시스템을 잘 꾸밀 수 있는 인력.
아, 그게 없어요? 어.
잘 보시면 우리가 인력 양성하는 정책할 때 신문 헤드라인에 어떤 게 제일 많이 올라오냐면
아. 그래요?
네.
화이트 해커 십만 양, 양병, 뭐
음.
음.
십만 양성 이런 보도가 제일 많이 올라와요.
네. 네네.
자, 그런데 우리가 영화 감독과 영화 비평가는 조금 다르죠.
전혀 다르죠.
음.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갖고 있어야 될 기술도 다를 거 아니에요.
전혀 다르죠.
다르죠.
음.
해커는 공격을 해서 깨는 입장입니다.
네.
비평가죠.
음.
음.
그런데 우리는 인터넷을 활용을 잘하고 뭘 만드는 나라이기 때문에 감독이 많이 필요해요.
네.
그러니까 축구로 따지면 우리는 손흥민만 양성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우리는 인터넷 의존도가 높은 나라이기 때문에 김민재가 필요하거든요.
음.
음.
그런데 인력 양성도 수비수는 좀 덜 양성돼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구나.
네.
공격수가 많은 편이죠, 우리는.
네.
전방위적으로 문제네요, 지금.
그래서 제가 시간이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laughs> 아, 그래요? 그럼 롯데카드로 다시 왔을 때 이 피해를 본 고객들은 본인의 피해를 직접 증명을 해야지 보상받을 수 있는
아.
그건 대단히 잘못된 거죠.
겁니까?
우리나라 제도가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일단은 씨브이씨 값이 노출된 분들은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네.
음.
와.
왜냐하면 씨브이씨랑 비밀번호 두 자리 나가면
아.
네.
결제를 할 수 있거든요.
맞아. 결제가 가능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분들에 대한 조치는 즉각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요.
네.
사실은 그거 다른 방송에서는 얘기한 적이 없는데
네.
예.
<laughs> 매불쇼 제가 처음 나오니까
예.
네.
갖고 온 게 하나 있습니다.
네.
어, 사 페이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어, 지금 이제 우리가 보면 어, 롯데카드가 이슈가 된 것은 롯데카드가 언론에 보도자료를 뿌렸어요.
음.
우리는 아이에스엠에스피 보안 인증을 정부로부터 받았습니다.
아.
우리는 보안을 진짜 잘하는 기관입니다.
아.
이러고 보도자료를 냈거든요.
네.
이
네.
어 네.
보도 자료는 사고 인지 전에 낸 거예요?
그렇죠.
아.
그러고 이, 삼 일 있다 문제가 생긴
음. 털렸어요?
아.
겁니다.
아, 이 <laughs>
어머나.
<laughs>
야, 너
그러면서
예.
어.
이제 야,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예.
네.
그런데 어, 지금 제가 좀 전에 보, 그 올려드린 자료에 에스케이텔레콤이 뚫린 원인이 뭐냐면 이천십칠 년에
와.
네.
우리 윈도우즈 같은 거 보시면 어떤 취약한 부분이 나와서 보안 업데이트 하세요 이런
어.
네.
공지 많이 보시죠.
네.
예예.
네 예.
이천십칠 년에 엄청나게 중요한 보안 업데이트 공지가 내려졌어요.
음. 음.
아.
그래서 전 금융권에 빨리 보안 업데이트 하라고 쭉 얘기를 했습니다.
음.
예.
네네네.
네.
롯데카드가 이걸 안 한 거예요.
왜요?
그건 모르죠.
어.
게을렀네.
그래서 이게 화근이 돼서 이번에 뚫린 겁니다.
아.
아, 이거 업데이트 안 해 가지고요?
그렇죠.
아, 그래.
이천, 그러니까 팔 년 전에 업데이트 하라고 그런 걸
네.
어.
예.
아직까지 안 한 거예요.
어, 그거는
<gasps>
왜?
뭐 과실이 있네.
자, 그런데, 그런데 아까 씨브이씨 값 나가고 어떻게 했어요?
네.
이렇게 얘기한 건 롯데카드 안에 보관돼 있는 로그 기록이라고 하는 걸 분석해서 했을 거예요.
음. 네.
네.
로그 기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뭐 호텔이라든가 어디 들어가면 누가 여기 출입했습니다 뭐 이렇게 쓰잖아요. 장부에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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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같은 겁니다.
음.
네.
모든 어떤 컴퓨터 시스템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면 그게 기록으로 다 남아요.
음. 네네네.
음.
어떤 컴퓨터에서 무슨 일을 할 때마다 그 기록은 다 자동으로 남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걸 팔 년, 십 년치를 보관하는 기업은 없어요.
음.
음.
보통 길어야 삼 년
음.
어 예.
음.
아니면 육 개월 뭐 이렇거든요.
네.
네.
그 얘기는 롯데카드가 지금 내놓은 뭐 씨브이씨 값 털린 게 이십팔만 명입니다.
음.
이건 로그 기록에 의존해서 분석했을 겁니다. 팔 년치를 분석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음. 음. 그 더 많을 수 있다.
그러면 팔 년 동안 방치돼 있는 이 취약점으로 인해서 생긴 공격은 생각보다 더 많을 수 있고 그게
음.
아.
탐지가 안 된 채 넘어갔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
음.
그래서 지금 확인된 게 이십팔 명의 씨브이씨고 이백구십칠만 명의 어떤 데이터인 거고
이십팔만 명. 네. 그렇습니다.
네.
팔 년치를 조사하면 훨씬 더 많은 피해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아, 지금 이 시점, 지금 이 시간 기준으로 부정거래가 지금 밝혀진 게 있나요?
어제 엠비씨 뉴스에 나온 건데 한 개인이 제주도 여행 중이었대요. 근데 롯데카드에서 전화 와서 지금 미국에서 육십오만 원이 결제됐는데 본인이 결제한 게 맞냐?
어.
예.
아니다. 나는 아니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고객은. 근데 롯데카드에서는 지금 부정사용이 없다고 발표는 했지만 이 개인의 피해 사례는 취재를 통해서 나오고는 있어요.
음. 아, 조금씩 나오고 있고, 어, 그건
예. 그
어.
뭐가 진짜인지는 아직까지 모르고.
알 수는 없고. 근데 이제 그 고객은 난 제주도에 있는데 미국에서 난 결제한 적이 없다라고 했으니까 피해는 발생한 거죠.
음. 음.
아,
그럼 개인 입장에서 이런 보안을 위해서 지킬 수 있는 팁이나 이런 게 있나요? 카드를 안 쓸 수는 없잖아요. 다 없앨 수도 없고.
지금 이제 이백구십칠만 명 중에서 이십팔만 명,
아,
네.
이분들은 롯데카드도 직접 결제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라고
음.
아.
했으니까 정말 조심해 하셔야 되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취약점이 방치된 건 팔 년 전부터이기 때문에 사실은 피해는 더 확산될 수도 있고요.
네. 아, 그러면 비밀번호를 바꾸면 되나요?
그러면은
앞자리 두 자리 이런 거.
그게 씨브이씨 값은 카드 뒤에 박혀있는 번호이기
예, 예.
예.
때문에 그거 자체는 다 바꿔야죠.
카드 재발급은 괜찮죠?
카드 재발급이 지금은 제일 확실합니다.
아.
카드 재발급?
네.
우리 유심 교체했듯이.
아.
아 진짜.
알겠습니다. 아, 오늘은 사실은 이 롯데카드 이야기 좀 할까 해서 모셨는데 생각했던
네. 되게 심각하게 하려고 하는데
어.
것보다 이, 이 보안 이슈가 굉장히 심각하네.
우리 국가의 보안이 그렇네요. 이게 왠지 시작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사이버 보안은 진짜 대책이 필요해 보여요.
오. 어, 대책 마련이 있으려면은 지금 현실 인식, 문제 파악이 원래 급선무거든.
음.
근데
음.
네.
그것도 지금 제대로 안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이 많이 되네요.
안 돼 있구나.
지금 사실은 정부 부처는 전수조사를 아직은 못했습니다. 네.
아,
음. 이재명 대통령한테 전화 좀 해주세요. 우기 오빠가.
저 제가 어디, 아, 내가 어디, 아, 내가 어디 연락처를 몰라요.
아니 해서 빨리 이 심각한 빨리 해요 지금. 밥은 안 먹고 결혼식은 안 가도 전화는 할 수 있잖아요. 이거 내 우리 거 다 털려 지갑이. 나라도 털리고.
알겠습니다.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최욱 씨.
예.
야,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합니다.
문자 보내주세요. 이재명 대통령.
도대체 그 저 아저씨 누군데 저는
네.
음.
무서운 얘기를
네.
그러니까.
하냐라고 하는데 이분 뭐 피씨방 사장님 아니고요. 고려대 정보보호대학원 김승주 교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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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씨방 사장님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십일지방 사장님처럼
네.
네.
안 생겼거든.
야 걱정된다 진짜.
야, 좀 걱정이 많이
네.
예.
되네요. 일단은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에 대한 비난이 많네요.
왜요?
제가 교수님 막 뭐라고 했잖아.
왜? 어.
도대체 왜 이런 얘기
예.
어.
그동안 안 하고 지금 하냐.
어.
그러니까 나한테 너는 새끼야 왜 이런 사람 그동안 섭외 안 하고 이제 하냐.
네. 그러니까. 오빠 잘못이 커요.
어, 그런 의견이 많네요, 실제로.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후속 조치까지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자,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